네, 안녕하세요. 해암TV입니다. 오늘은 왈츠의 실전 루틴 새로운 버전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앞에는 남성 동작을 미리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여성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름과 카운트를 천천히, 두 번째는 카운트만 부르면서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루틴은요, 조금 화려하기도 하고 조금 빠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실전에서 뽐내시고 싶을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처음 시작은요, 우리가 A코스든 B코스든 어떤 동작을 시작할 때 벽사면을 보고 시작하는 것처럼 이번에는 벽사면을 정상적으로 바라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른발 체중에서 딱 hold를 하시고요. 왼쪽으로 preparation step을 한번 하세요. 1, 2, 3, 2, 2, 3. 그 다음에 natural turn으로 바로 연결합니다. 1, 2, 3. 자, 여기서 running spin turn을 할 건데요. 뒤에 부분에 side check을 넣어보세요. 1 and 2, 3. 그리고 한 소절을 더 써서 1, 2까지 써보시고요. 뒤로 물러나면서 ronde를 하고 running finish를 할 겁니다. 3, 그 다음에 1, 2, 3 이렇게 해서 홀의 중앙 사면 쪽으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다음 동작은 running weave예요. 1 and 2, 3, side cross. 이렇게 발을 꽈다가 홀의 LOD 방향 쪽으로 progressive chassé to right를 하세요. 1, 2 and 3. 뒤에 동작은 outside change인데요. 끝나는 부분에서 close로 끝내주세요. 1, 조금 회전을 더해서 2, 3. 자, 여기서 covered feather의 빠른 버전인 running feather를 합니다. 1 and 2, 3. 여기서 한 바퀴를 더 도는 natural pivot을 하고 right lunge를 하세요. 1 and 2, 3. 자, sway change를 한번 이렇게 볼까요? 1, 2까지 시간을 보냈다가 3에서 다시 왼쪽으로 sway change. 그 다음에 로맨티코를 넣어보세요. 1, 2, 3. 다시 한번 sway change를 해보시고 1, 2, 3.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도는 ronde, natural ronde를 합니다. 1, 2, 3. 자, 뒤로 물러나면서 progressive chassé to right를 할 거예요. 1, 2, and 3. 자, 뒤로 또 한 번 진행을 하시면서 side cross. 1 and 2, 3. 여기서 cross chassé natural turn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1, 2, 3, 1, 2, 3. 네, 이번엔 빠르게 카운트만 부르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1, 2, 3, 1, 2, 3, 1, 2, 3, 1 and 2, 3, 2, 2, 3, 1, 2, 3, 1 and 2, 3, 1, 2, 3, 1, 2 and 3, 1, 2, 3, 1 and 2, 3, 1 and 2, 3, 2, 2, 3, 1, 2, 3, 2, 2, 3, 1, 2, 3, 1, 2 and 3, 1 and 2, 3, 1, 2, 3, 1, 2, 3. 네, 여성 동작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여성 등이 벽사면을 바라보고 시작하죠. 남성하고 반대니까요. 왼발에 체중을 두시고요. 왼쪽으로 쭉 이렇게 늘려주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예비보 1, 2, 3, 1, 2 발을 모으고 뒤로 물러나는 게 예비보입니다. 그 다음에 스쳐 지나가시면서 natural turn 뒤로 가는 1, 2, 3. 자, 다음 동작은 running spin turn인데 끝나는 부분에서 상대가 체크를 걸 겁니다. 그래서 전부 다 들어가진 못해요. 1 and 2, 3, 2, 2까지 섰다가요. 왼쪽으로 회전을 일으키면서 3. 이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나가면서 running finish를 합니다. 1, 2, 한번 sway를 오른쪽으로 바꿔주셨다가 running weave 1 and 2, 3. 자, 이제 중앙 쪽으로 들어가고 있죠. Side cross로 방향을 바꿔주세요. Heel로 갑니다. 1, 2, 3. Progressive chassé to right. 여성은 왼쪽으로 chassé를 하는 거예요. 거꾸로 1, 2 and 3. 계속 뚫고 들어가면서 outside change를 하세요. 발이 바깥쪽으로 나가서 outside change입니다. 자, 뒤로 물러나는 이제 순간이 왔는데 covered feather가 나올 것 같은데 발이 총 4발인 running feather로 들어가게 돼요. 카운트는 1 and 2, 3예요. 1 and 2, 마지막에 오른쪽으로 돌면서 3. 자, 한 바퀴를 더 돌고요. Right lunge가 들어가게 됩니다. 1 and 2, 3. 그 다음에 sway를 한번 바꿨다가 1, 2, 3. 다시 한번 파묻히는 로맨티코를 하세요. 1, 2, 3. 또 한 번 2, 2, 3. 이렇게 sway를 바꿔줍니다. 여기서 상대 주변을 돌아주는 natural ronde, 남자가 ronde를 할 거예요. 1 and 2, 3. 이렇게 주변을 돌아주고요. 다시 들어가는 progressive chassé to right. 여성은 왼쪽으로 chassé를 하죠. 1, 2 and 3. Running side cross를 붙입니다. 1 and 2, 3. 여기서 cross chassé. 이제 방향을 한번 바꾸고 sway를 바꾸는 동작입니다. 1, 2, 3. 마지막에는 natural turn으로 마무리. 네, 한 번 더 해볼 텐데요. 이번에는 카운트만 부르면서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은 눈에 더 잘 들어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 and 2, 3, 2, 2, 3, 1, 2, 3, 1 and 2, 3, 1, 2, 3, 1, 2 and 3, 1, 2, 3, 1 and 2, 3, 1 and 2, 3, 2, 2, 3, 1, 2, 3, 2, 2, 3, 1 and 2, 3, 1, 2 and 3, 1 and 2, 3, 1, 2, 3, 1, 2, 3. 네, 지금까지 왈츠의 실전 루틴 새로운 버전을 배워봤습니다. 이 루틴을 선공개한 거고요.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풀이를 해드릴 거니까요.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